네, 안녕하세요. 스토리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한도윤입니다. 자, 오늘 함께 스토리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스토리 요즘 가격 흐름을 보시면서 솔직히 이거 아직 더 빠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한 번쯤은 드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차트를 차분히 보시면은 이 흐름이 단순한 하락이라고만 보기는 어렵습니다. 자, 오히려 세력의 입장에서는 아직 판이 완전히 끝나지 않았다고 해석할 수 있는 구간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자, 제가 먼저 현재 흐름부터 딱 짚고 가겠습니다. 자, 스토리는 상장 직후에 한 차례 강한 급등이 나왔고 이후 고점에서부터 단기 이평선과 중기 이평선, 장기 이평선까지 차례대로 꺾이면서 꽤 오랫동안 전형적인 하락 추세를 만들어 왔습니다. 자, 지금 실제로 차트를 보시면은 빨간 선, 초록선 전부 위에서 눌러주는 형태였고 가격은 계속 이평선 아래에서 움직였죠. 자, 그런데 최근 흐름을 보시면 하락 속도가 확실히 둔화됐고 저점이 더 이상 크게 밀리지 않으면서 가격이 3,000원대 중후반 구간에서 길게 횡보를 만들어 왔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 기준으로 봐도 이전처럼 하단을 강하게 찍고 내려가는 흐름이 아니라 밴드가 점점 좁아지면서 에너지를 모으는 구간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누군가가 계속 눌러서 던지는 장이라기보다는 아래에서 물량을 정리하면서 균형을 맞추고 있는 흐름으로 보는 게 더 맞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 방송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검증된 정보와 명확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자, 실시간 대응 전략 타점과 영상에서 모두 다 말씀드리기 어려운 히든코인 일정까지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010-5731-6058번으로 저한테 스토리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금전 요구 당연히 없습니다. 그냥 스토리 한번 남겨주시면은 제가 직접 타점과 핵심 정보만 정리해서 전달드립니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가장 눈에 띄는 게 뭐냐면은 가격이 바닥권에서 움직이는 동안에 거래량이 완전히 죽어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폭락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던졌는데 최근에는 가격이 밀릴 때도 거래량이 점점 줄어드는 모습이죠. 자, 이건 공포에 던질 사람들은 이미 상당 부분 정리가 됐다는 의미로 볼 수가 있고, 자, 세력 입장에서는 조용히 물량을 모으기 가장 편한 구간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대는 3,700원에서 3,900원 구간, 지금 이 박스권이 단기적으로 가장 핵심적인 자리입니다. 이 구간에서 계속 가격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아래에서 강하게 밀어버릴 힘도 부족하고 그렇다고 아직 위로 시동을 걸 만큼의 에너지가 다 찬 것도 아닌 전형적인 눈치 싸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 3,700원대 지지 구간을 이탈하게 되면은 다음으로 열리는 구간은 3,400원대 초중반, 여기까지는 한 번 더 눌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다만 지금 차트상으로는 이 구간까지 바로 밀릴 가능성보다는 현 자리에서 시간을 쓰면서 바닥을 다지는 흐름이 더 유력합니다.
그래서 반대로 지금 이 구간에서 세력이 충분히 물량을 정리했다고 판단이 들면 첫 번째로 노릴 수 있는 구간은 4,300원대. 자, 이거는 최근 고점이자 단기 이평선이 겹쳐있는 자리라서 1차 목표 구간으로 굉장히 현실적인 위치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가 나오게 되면은 그 다음은 4,800원에서 5,000원 초반대. 이 위로 올라가면은 그때부터는 단순 반등이 아니라 추세 전환 가능성까지도 열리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면 지금 스토리 흐름은 이렇습니다. 자, 세력이 아직 본격적으로 상승 시동을 건 단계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손을 털고 나간 차트도 아닙니다. 아주 조용하게 눈에 띄지 않게 바닥에서 물량을 정리하고 있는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결론 정리해드리면은 스토리는 아직 당장 급등을 논할 타이밍은 아닙니다. 하지만 현재 가격대는 세력이 물량을 모으고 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위치고 3,700원대 이 지지만 잘 유지된다면은 반등의 첫 신호는 생각보다 갑작스럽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아무 근거 없이 추격 매수하거나 감정적으로 물타기 하는 게 아니라 세력의 시그널이 나오는 저 지점을 차분하게 기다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시그널이 나왔을 때 그 흐름에 맞춰서 대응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현명한 전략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현재 스토리 관련해서 실시간으로 또 트래킹하고 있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세력 매집 구간과 유통물량 변화, 시장 심리, 차트 구조의 변화, 그리고 어떤 메이저 자금들이 관여하고 있는지 이 5가지를 계속 체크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한테 말씀을 주세요. 010-5731-6058 제 개인 번호로 스토리라고 세 글자 문자 주시면은 지금 말씀드린 정보들과 실시간 타점 전략까지 한 분 한 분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께는 눌림목 기준에 매수가와 매도가 전략을 드릴 거고요. 이미 보유 중이신 분들께는 세력 시그널 기준으로 탈출까지 가져갈 수 있는 디테일한 대응 전략을 문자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는 히든 코인까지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될지 고민이 정말 많으신 분들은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서 도움되실 수 있는 기회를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이 코인입니다. 자, 제가 이 코인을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세력들의 매집이 무려 3년 동안 이어져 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폭등 코인의 전제 조건은 이 매집 기간과 비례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2021년 불장 당시에 장기간 매집을 끝내고 무려 100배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준 코인이 있죠. 네, 바로 세타퓨엘 코인입니다. 자, 이 당시에 세타퓨엘 코인으로 부자가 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보시면 저 또한 단돈 10만원으로 4,700만원이라는 막대한 수익을 낼 수가 있었는데요. 자, 다만 이번 불장은 다르죠. 자, 이렇게 대박 코인을 발굴하기 위해서는 이 정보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린 코인과 굉장히 비슷한 패턴을 보이고 있는 코인이 있는데요.
네, 바로 오닉스 코인입니다. 자, 이 오닉스 같은 경우는 올해 무려 7500%라는 막대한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자, 단돈 100만원만 매수를 하셨다면 불과 한 달 만에 무려 7,500만원을 벌어가시는 셈인데요. 자, 그만큼 어떤 코인을 매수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가 확실하게 달라지실 거고, 이 오닉스 같은 경우도 2년 동안 세력 매집을 이어왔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발굴한 이 코인이 오닉스 코인보다 1년을 더 매집을 했는데요. 자, 그래서 조만간 매집을 끝내고 최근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폭발적인 급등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즉 이 세력들이 매집을 계속해서 하고 있다는 반증인데요. 자, 여러분들 이 거래대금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자, 특히 일봉 차트로 보시면요. 최근 볼린저 밴드가 굉장히 좁아지고 있는 추세인데요. 자, 최근에 휴머니티 프로토콜이 볼린저 밴드가 좁아지면서 불과 약 한 달 만에 1200%라는 기록적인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 반드시 주목을 하셔야 되고요. 자, 제가 최근 이렇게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정말 많은 급등 코인을 제공을 해드렸었고, 자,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로 히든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를 확인하고 앞서 말씀드린 세력 매집 코인을 바로 전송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중에 폭등이 나오고 나서 그때 연락을 주시면 늦습니다. 자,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종목 공개를 바로 할 수가 없는데요. 자, 왜냐면 제가 최근 몇 번 영상에서 공개를 했다가 이렇게 콘텐츠 위반 경고를 다수 받았습니다. 자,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올해 불장은 21년 불장처럼 모든 코인이 100배 이상 급등하는 게 아니라 특정 알트코인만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즉 특정 코인을 잘 발굴하시는 게 부자가 될 수가 있는 지름길이겠죠. 자, 특히 이번 불장은 21년과는 다르게 신규 상장 코인이 굉장히 많이 상장이 되고 있습니다. 자, 21년도보다 무려 2배 이상을 급등한 수치인데요. 자, 그래서 당연히 수급이 분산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 종목 선정을 굉장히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될지 고민이 정말 많으신 분들은 이 히든 코인을 꼭 좀 주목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로 히든이라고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묻고 따지지도 않고 해당 히든 코인을 종목 정보를 바로 전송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힘 닿는 데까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도움 드린다라고 해서 뭐 금전 요구, 가입 권유 이런 거 일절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피해보실 만한 조건 같은 거 일절 없이 무료로만 좀 편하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걱정 없이 제 번호 편하게 저장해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자, 해당 종목뿐만 아니라 궁금하신 종목들도 하나하나 같이 얘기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다른 궁금한 부분들도 저한테 편하게 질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한도윤이었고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